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미국에서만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될까요? 자, 한중일 다 코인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뭐 최근 기사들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좀 뭐 조정이 됐다, 횡보가 됐다, 뭐 나름 마음이 어려울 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은 팩트가 있죠. 자, 올해 일월 삼일 역사상 유례없는 슈퍼 선거의 해다. 뭐 이미 대만 총통 선거는 사실 끝이 났었고요. 아직도 칠십육 개국, 뭐 전체 지구촌 인구가 한 팔십억 됩니까? 절반이 넘는 인구가 지금 투표소 갑니다. 지구촌 정치 경제 세판이 짜진다. 또 칠십여 개국 슈퍼 선거의 해다. 내년 주목해야 할 뭐 트렌드. 저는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뭐 우리 지금 코인 투자, 뭐 어떤 분 주식도 하시고 뭐 부동산도 있잖아요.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을 느껴야 하는 이유. 사실 전 이거 하나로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위 말하는 뭐 매크로 투자자, 거시경제 투자자라고 하는 뭐 투자 직군이 있잖아요. 이런 걸 말이에요. 사실상 유동성의 힘이 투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자산에 미치는 영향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금융투자소득세, 이게 주식에 대한 양도세를 폐지를 하-, 하고요. 뭐 각종 우리나라 펀드, 어, 뭐 아이에스에이 계좌라고 해서 비과세를 이제 그 혜택을 더 늘려줍니다. 이게 지금 뭐 백 퍼센트 확정까지는 아니지만 사실상 뭐 구십구 퍼센트 확정이 됐고요. 이제 법안을 제출해서 이제 사월 뭐 선거 전까지 이게 아마 통과가 되리라 봅니다. 어, 뭐 이전에 윤 대통령이 슈카월드까지 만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우리나라 사실 뭐 기업들 좋은 기업들 많잖아요. 근데 유독 우리나라 그 국내 증시는 저평가 받는 게 사실 있거든요. 이거를 좀 해결하겠다. 이제 과도한 세금 탓에 증시가 저평가됐다. 대통령으로서 되는 건 내가 이제 정치적 불이익이 있더라도 밀어붙일 것이다. 소위 이제 하는 말이 있죠. 내가 직을 걸고 국내 주식 시장을 내가 띄워보겠다. 뭐 사실 이런 얘기입니다. 주식만 세금을 폐지할까요? 코인 투자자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코인이, 어, 그래서 코인도 아마 세금 폐지될 가능성이 사실 매우 높습니다. 근데 지금 올해가 좀 특별한 해잖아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선거가 많이 있어서 지금 당장은 이걸 또 이렇게 폐지를 하는데, 글쎄요. 저는 언젠가 뭐 당장 뭐 몇 년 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주식이나 특히 코인 세금 아마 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일단은 뭐, 뭐 넘어갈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 상속세 완화까지도 시사를 합니다. 이제 세금을 기본적으로 좀 줄이는 그런 어떤 투자 정책을 펼치고 있죠. 이제 작년 기사인데요. 외국인 투자자들 뭐 등록제까지 폐지를 합니다. 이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할 때 뭐 여러 가지 좀 그 접근성을 제고하는 거죠. 어, 와서 우리나라 주식 많이 사라. 이렇게 해서 뭐 사실 뭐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 나쁜 일은 아니죠. 우리나라 주식을 뭐 이 정도면 대놓고 부양을 하는 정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우리보다 더한 곳이 있습니다. 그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뭐 이제 기시다 총리 그 전에 총리부터 사실 그 뭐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이 계속 이제 뭐 심지어 인플레가 아니고 디플레가 문제였잖아요. 뭐 잠자고 있던 그 우리 천조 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이걸 좀 투자 쪽으로 사활을 걸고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시다 내각의 정책인데요. 묶인 현금에 공들이고 있고 또 최저임금도 뭐 인상을 하겠고 신용카드 투자 상한액을 이제 뭐 두 배로 이렇게 늘린다. 제가 보면 이거 일본 증시 빚을 내서라도 좀 올리고 싶다. 아주 이건 강력한 의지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의지 어, 때문이었을까요? 이제 뭐 작년 말부터 지금 일본의 증시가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투자. 지금 일본 또 엔저 현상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로 일본 증시의 돈들이 지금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코인은 어떻습니까? 주식만 가고 코인은 안 갈까요? 아닙니다. 대개는 같이 갑니다. 자, 코인 쇄국 일본이 변했다. 가상자산 시장 뜨거워진 이유, 뭐 작년 시월자 뭐 이코노미스트 기자인데요. 어, 여기에서는 이제 미실현 이익 법인세까지 폐지시킵니다. 그냥 들고만 있으면 뭐 보유세가 이제 코인이 없다. 무슨 얘기냐? 기업 보고 그냥 코인을 이, 이 정도면 그냥 대놓고 그 자산으로 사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사라. 세금 내가 안 받을 테니까 뭐 양도세 뭐 아주 그 필수적인 세금에 내 안 받겠다. 스테이블 코인 엔에프티까지 제도를 정비합니다. 대부분 사실 그 세계 정부나 이제 고위 공직자들이 뭐 스테이블 코인, 엔에프티, 뭐 crypto에 대한 이해도가 사실 낮거든요. 일본은 과감합니다. 이 모든 제도를 정비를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규제 명확성이 굉장히 뚜렷해졌죠. 스테이블 코인 규제, 이게 이제 이십이 년 기사인데요. 십이월 달 기사인데요. 일본은 속도 내고 있는데 한국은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냐? 이제 작년 유월 기사, 일본 최대 은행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추진합니다. 미쓰비시 그룹 포함이죠. 자, 그 뭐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에서도 일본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한다.
일본의 그 삼 대 큰 대형 기업들과 스테이블 코인 발행 누가 협업을 하나 봤더니 무려 바이낸스입니다. 바이낸스가 일본 최대 은행, 뭐 미쓰비시, 뭐 여러 가지와 그 기업들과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탐색한다. 한국은행이 이제 보고서를 내는 거죠. 일본 이거 봤더니 일본의 삼 대 대형 금융그룹이 그냥 스테이블 코인을 뭐 추진, 발행을 아예 그냥 하고 있다더라. 한국은행이 이거 보고 안 따라갈까요? 따라갑니다. 자, 일본의 뭐 엠유에프제이가 이게 미쓰비시고요. 뭐 미즈호, 에스엠비씨, 메가뱅크 그룹들 스테이블 코인에 다 달라듭니다. 이게요, 뭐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일본이니까 엔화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뭐 디지털 엔화가 이해가 됩니다. 근데요, 이십이 년 유월부터 법이 바뀌어서 일본 내에서 디지털 달러, 그러니까 뭐 유에스디씨, 테더, 디지털 달러가 결제와 유통에 쓰입니다. 이거 이해되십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는 원화를 쓰지 않습니까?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테더나 유에스디씨를 결제에 쓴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가지고 뭐 은행에 맡겨놓고 이자도 받아간다는 얘기고요. 송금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실 말이 됩니까? 통화 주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자국 내에서는 자국 통화를 쓰는 거, 다른 게 들어오면 당연히 이거는 어떤 수를 쓰더라도 막아야 되는데요. 일본 내에 지금 달러가 버젓이 유통되도록 법이 이미 이 년 전에 바뀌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걸 이십일 세기판 플라자 합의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플라자 합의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미국이 압력을 가해서 달러 이거 너희 나라에서 유통시켜. 지금 달러가 이제 뭐 브릭스를 포함해서 뭐 중동, 뭐 중, 저기 뭐 러시아 할 것 없이 반미 세력들이 점차 이렇게 커지고 있잖아요. 달러 이제 안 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안, 안 사려고 하는 게 뭡니까? 미 국가의 빚이죠. 국채 이제 인기 없습니다. 그것을 스테이블 코인을 이렇게 발행해서 이게 이제 디지털 달러잖아요. 디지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반드시 담보로 미국의 국채와 달러를 담보로 잡아야 합니다. 자, 달러 패권을 연장하기 위한 미국. 이 의도가 지금 어디에 투영이 됩니까? 그대로 일본에 투영이 됩니다. 자, 이게 일본에서만 멈출까요? 뭐 현재 우리나라 정권 일본과 미국과 아주 친합니다. 자, 그래서 이 일본에서 뭐 여러 가지 썼던 그 정책이 시간차를 두고 우리나라에 그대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일본의 국세청에서 암호화폐 미실현 이익은 법인세 감면을 해주겠다. 코인 가지고 돈 벌 수 있게 해주겠다. 내가 세금 매기지 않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유세가 없다는 얘기죠.
자, 미국의 금융 엘리트라고 하는 그 소위 말하는 세력이 있다면, 자, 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대놓고 띄우고 있는 겁니다. 자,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로도 이 여파가 이제, 어, 저는 이십이 년부터 스테이블 코인 우리나라에 올 것이다. 미국의 디지털 달러 오겠네 라고 사실 예측을 했었고요. 우리나라 지금 사 대 뭐 소위 그 큰 거래소, 코인 거래소에 유에스 그 테더나 유에스디씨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 영향력을 넓혀갈 것이라고 봅니다. 자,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이티에프가 승인이 미국에서 비트코인 됐잖아요. 올해 이더리움도 오월까지 해서 될 확률이 사실 매우 높습니다. 뭐 여러 가지 또 뭐 증권이다, 뭐 여러 가지 펀드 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 블랙락이 신청하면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 됩니다. 뭐 영 점 이 퍼센트 뭐 그렇죠. 안 될 가능성이 있지만요. 자, 세금이 완화되고 금리를 인하시키고 돈을 찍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의심이 되십니까? 이게 이제 이티에프가 이미 승인이 됐잖아요. 이게 이제 순서가 된 겁니다. 소위 미국의 소위 그 금융 엘리트들이 타임라인을 정확하게 그들의 시간표대로 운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흐름이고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 뭐다? 주식과 코인 시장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이걸 보면 해야죠. 여기에 대해서 아직도 의심을 받고 불안하고 글쎄요. 음, 이 추세는 올해도 올해지만 어, 이십오 년까지 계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뭐 선거도 선거고요. 뭐 이티에프도 이티에프고, 뭐 반감기도 반감기고, 또, 또 이제 미국의 뭐 대선이 올해 말 십일월 달에 있지 않습니까? 이 사이클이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집니다. 또 금리도 지금 올릴, 더 이상 올릴 수 없을 만큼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기 침체가 온다는 얘기가 가능할 정도로 지금 이미 뭐 부동산 지금 말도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예외가 없잖아요. 빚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낮아질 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한번 터져 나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어찌됐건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찍어서 이 위기를 그러면 뭐 그 경기 침체라고 오는 게 오면 다시 극복을 해야겠죠. 그 과정에 주식이나 코인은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돈 좀 빼서 돈 좀 쓰세요. 어, 이게 작년 십이월 기사인데요. 중국 뭐 대형 은행들 금리를 계속 낮추고 있습니다. 중국 뭐 부동산부터 해서 어, 글쎄요. 이게 정말 위태위태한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소위 말하는 대기업들 계속 파산을 하고 있죠. 어, 크립토티비 이제 코인 관련 좀 말씀을 드리면 홍콩의 증권협회장이 있습니다. 자, 이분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증권시장 활성화 방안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사를 읽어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어, 지금 이분은 그 가오주안이라는 게 이제 증권협회장입니다. 그는 전통적인 투자 방식을 대체할 새로운 접근법으로 비트코인의 가능성을 강조하고 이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홍콩 증권 시장에 활력을 넣을 수 있다. 뭐 대놓고 비트코인 지금 찬성을 하겠다는 거고요. 지금 홍콩 증권 산업은 규제 비용도 올라가고 치열한 경쟁으로 교착 상태에 빠져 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산업의 뭐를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자, 생존을 위해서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신흥 트렌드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투자자들의 선호가 진화하는 것을 이해하고 빠르게 변화해야 우리가 돈을 벌고 살아남는다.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자, 홍콩 정부에게 주식에 대한 세금을 줄이고, 자, 우리나라도 줄이고, 일본도 줄이고, 지금 어디도 줄입니까? 뭐 홍콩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이게 중국이죠. 중국에서도 세금 주식도 줄이고, 비트코인은 받아들이고, 이해되시죠? 지금 뭐 전통 투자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고수익과 가상자산이 투자자 유치, 유지의 기회가 될 수 있다. 홍콩 증권 시장 새로운 전환점. 그러니까 지금 정신 제대로 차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통 투자 방식의 변화와 코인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 중국 맞습니까? 어, 팔 년 동안 계속 학대만 받았던 코인이 지금 이런 위상을 이제는 찾게 됐네요. 자, 홍콩 당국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등 가상자산 이티에프를 승인하고 법규를 정비해 crypto hub가 되겠다. 사실 이게 뭐 미국 한중일만 그런 건 아닙니다. 미국, 한국, 일본, 뭐 브릭스, 여기 중국 들어가죠. 뭐 러시아, 인디아, 인디아도 돌아섭니다. 중남미, 이미 디지털 달러, 비트코인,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여기도 이제 생존을 위해서 사실 씁니다. 동남아시아 마찬가지고요. 아프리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금융이 좀, 좀 덜 발달된 신흥국에서 crypto의 활용도가 사실 훨씬 높습니다. 자, 전 세계 코인 FOMO의 중심에 미국이 있고요. 중국이 있고 일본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뒤처질 수 있을까요? 뭐 최근에 뭐 금감위가 뭐 이티에프 뭐 어쩌고 했지만 이건 뭐 이렇게 그 거슬러 올라갈 수 없는 흐름이라 보시면 됩니다. 과거 팔 년 동안 비트코인, 뭐 crypto, 뭐 온갖 채굴, 뭐 매매 전면 금지했던 중국이 지금 무슨 얘기냐면 빨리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거 좀 내. 그 빨리 내. 내가 승인 빨리 해준다니까. 빨리 좀 가져와 봐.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올해 일월 이십일일자 기사인데요. 자, 홍콩 금융당국 현물 결제 방식 비트코인 이티에프 허용할 듯 미국식 이티에프와 차별화 경쟁을 하고 있다. 이것도 참 재밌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사실상 현물 결제 방식, 비트코인 현물로 이제 뭐 소위 뭐 대리점이 이 비트코인을 갖고 실제로 왔다 갔다 하는 걸 금지했죠. 오로지 현금으로만, 그러니까 달러로만 정산을 해라. 이렇게 이걸 이제 전제 조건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열한 개를 승인했습니다. 근데 지금 홍콩은 지금 출발은 늦었죠. 근데 파급력이 더 큰 현물 결제. 아, 이제 비트코인 현물로 왔다 갔다 투자자가 직접 현물도 이렇게 그 보관을 할 수 있는 쪽으로 내가 허용을 해줄게. 이거 이제 차별화 전략으로 내세웠다는 겁니다. 어, 이제 블랙록은 근데 이제 나중에 현물 결제 방식 뭐 추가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은 뭐 현금만 지금 미국에서는 승인이 된 거죠. 홍콩 금융당국은 그 틈새를 파고들었다. 올해 일 분기 내, 지금 언제라고요? 일 분기입니다. 뭐 저 먼 미래가 아닙니다. 이월, 삼월까지 해서 홍콩 증시에 상장될 것으로 예상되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현물 결제도 허용하겠다는 것. 이건 뭐 거의 패스트 트랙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하겠다는 얘기죠. 홍콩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 보다 유연한 규제 체계를 개발하고 있다. 미국이 승인 속도와 시장 규모 모든 면에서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결정이다. 이, 이 초조하고 긴장되는 이 홍콩, 이 중국 사람의 그 규제 당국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홍콩 이티에프 시장 놓고 미국과 대결. 전문가들은 이제 좀 차이가 있는데 홍콩은 현금뿐 아니라 이제 그 현물, 비트코인 실물로도 가입과 환매가 가능한 이티에프를 허용할 예정이다. 이건 사실상 이미 승인이 된 겁니다. 이제 시점만 뭐 이월이 될지 삼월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티에프를 취급하는 딜러들은 이제 미국에서는 비트코인을 직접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냥 현금만 왔다 갔다 하는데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현물을 실제로 주고받는 거죠. 자, 이 같은 차별화된 접근 방식은 가상자산에 대한 규제 체계의 차이에서 나온다. 자, 요약합니다. 중국은 이미 미국에 비해서 타이밍도 늦었고 이 자금 규모 면에서 미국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세죠. 미국 걔네들 근데 그 비트코인 현물 보유도 안 되게 했다며? 그거 내가 해줄게. 그러니까 우리 쪽으로 와. 그 종이 쪼가리만 왔다 갔다 현금만 왔다 갔다 한다며? 야, 우리는 비트코인 현물을 너가 직접 투자할 수 있게 해줄게. 지금 이게 차별화 전략이라고 홍콩에서 내세운 겁니다. 지금 홍콩은 비트코인은 어, 암호화폐 허브에 욕심이 있다. 어, 뭐 지금 홍콩에 이제 홍콩 통화청 거래위원회는 가상자산 이티에프에 대한 소매 접근, 일반 투자자들도 다 허용을 할 것이다. 이 느껴지십니까? 이게 FOMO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 뭐 지금 뭐 러시아, 뭐 브릭스 국가들, 중동, 아프리카 그 어떤 국가도 이제는 코인 어 아직도 다단계다, 사기다, 금지다.
그런 소리 하면 표도 안 가지만 그 국가의 산업이 죽습니다. 일자리도 안 생기고 세금도 이제 거둘 데가 없다니까요. 지금 당장은 이걸 지금 뭐 선거 때문에 풀어주지만 글쎄요, 저는 나중에 아마 세금 다시 부과를 하지 않을까, 뭐 개인적인 예측입니다. 자, 홍콩의 이러한 그 움직임은 시장 참가자들로부터 당연히 환영을 받고 있죠. 지금 사실 홍콩이요, 조금 뒤처졌어요. 원래는 괜찮았는데 지금 싱가포르나 두바이나 뭐 아시아 지금 뭐 저 일본이나 저기 그 여러 뭐 서로 이제 crypto hub 한다는 국가들이 많아요. 그 도시들도 많아서 홍콩이 정신을 지금 차리고 제대로 된 FOMO가 홍콩에 불고 있는 거죠. 어, 제가 이제 좀 마지막 말씀을 드릴게, 이제 코인 투자가 원래 한 이 년 정도 조정 횡보를 합니다. 뭐 대략 사 년입니다. 근데 이 년 정도 조정하고 횡보하고 이 년간 상승하죠. 이 조정 횡보는 사실 이제 끝났고요. 지금 이제 이 년 상승의 어떤 사이클에 와 있는데 그 중에 올해를 제가 여름이라고 말씀드렸고 내년이 가을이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름이 덥기만 합니까? 덥기만 한 건 아니죠. 우리나라 유월 달에 장마 있죠. 뭐 십며칠을 지긋지긋하게 비만 내리고요. 뭐 이때 막 곰팡이도 쓸고요. 열대야, 그리고 이제 홍수, 심지어 태풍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날씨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뜨거운 여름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자연재해가 발생합니다. 근데 지나고 보면 어떻습니까? 여름이 지-, 그 지나고 나면 그때 모든 생명이 다 자라납니다. 녹음이 우거지는 거고요. 그 비 지나고 나면, 그 태풍 지나고 나면 큰 생명이 돼서 그냥 뭐 우거지잖아요. 모든 생명, 모든 그 뭐 곤충들도 매미도 시끄럽게 울어대고 그 생명이 이 여름에 다 자라납니다. 자, 가을은 어떻습니까? 가을이라고 해서 일 년 내내 올라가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그 일 년 내내 오르긴 오르는데요. 그 중간 이천십칠 년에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조정이 한 다섯 번 나왔어요. 그런 게 안 나올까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히 한 달, 마지막 한 달에 정말 붕붕붕 해서 이제 하늘로 blow off top을 찍습니다. 특히 알트코인은 이게 더 심해요. 그러니까 마지막 한 달, 그 중에서도 마지막 일주일입니다. 그때까지 존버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이게 이제, 어, 여름과 가을 뭐 무조건 오른다. 그리고 이제 조금만 횡보나 조정이 돼도 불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냥 다 떠나서 딱 투자, 코인 투자 충분한 이유. 칠십 개국에서 선거하는 것 자체로 이미 끝난 겁니다. 금리를 인하하고 돈을 찍고 이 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게 사이클이잖아요. 이게 반복돼요. 그러니까 꼭 지금 꼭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보면 진짜 바닥이 어딘지 모를 정도로 뭐 경매도 요즘에는 낙찰도 잘 안 된다고 하는데 그게 계속 될까요? 지금부터 저는 이제 뭐 당장 부동산을 살 생각은 없지만 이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다들 꺼려할 때 사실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전 세계에서 지금 주식, 코인, 부동산, 채권, 그러니까 유동성이 결국 어디로 갈지를 이제부터 찾아야 됩니다. 물론 큰 하락 조정 나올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이 유동성이 어디로 갈까요? 주식으로도 가겠죠. 시간 지나면 부동산으로도 가고요. 뭐 금, 채권으로도 가겠지만 수익률 제일 높은 거 뭘까요? 하락폭이 제일 큰 만큼 상승률도 제일 큰 게 바로 코인입니다. 유일하게 제도권에 아직도 제대로 안착이 되지 않은 유일한 자산군이 있습니다. 뭡니까? 코인이잖아요. 이제 대장 비트코인만 지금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십 년이 넘게 걸려서 막 승인이 이제 됐는데 세금도 내냐 마냐 글로벌 스탠다드 규제 나라마다 국가별로 다 다릅니다. 이건 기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 이제 완벽하게 세팅이 됐다? 애플 주식이랑 똑같아진다니까요. 삼성, 마이크로소프트, 아, 그것도 뭐 이십 년 들고 있으면 큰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코인은 이 시간을 열 배 이하로 줄여줄 수 있는데요. 저는 코인만한 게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 인생 기회잖아요. 뭐 라울파리 얘기했듯이 이거 제발 망쳐버리지 말고요. 헛된 욕심, 과욕, 그리고 잦은 매매, 이 매매의 유혹이 듭니다. 이거 올라버리면 그냥 샀다 다시 뭐 그냥 바닥에서 샀다 샀다 팔았다 하고 싶은데 우리 인생 소중한 거 아닙니까? 이거 마지막 인생 기회일 수도 있는데 자, 나의 이런 그 허망한 그 움직임으로 이 기회를 발로 차버리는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